초아선생님, 이혼 후 전 와이프가 아이를 못 키우겠다고 해서 아빠로서 딸들을 잘 키워야겠다는 마음으로 양육하면서 제 인생이 사라졌습니다. 사업을 하여 돈을 벌어야 하는 것과 아이들을 키워야 하고, 그런데 사업도 쉽지 않아 경제적으로 힘들다 보니 삶의 질이 많이 떨어져 있고 삶의 의욕도 없어졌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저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건, 이건요, 당신의 잘못입니다. 왜 이혼을 했습니까? 이혼하는 건요, 마누라가 싫어서 이혼했다고 하면 큰 문제가 있어요. 마누라가 다른 남자하고 눈이 맞아서 자식 내버리고 갔다고 하면 말이 좀 달라지죠. 그것도 본인의 잘못이 삼십 퍼센트는 있습니다. 여자가 바람 안 나도록 해야 되겠죠. 그러고 그렇게 싫은, 싫어질 만한 여자한테 왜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았습니까? 아기를 낳았으면 책임을 져야죠. 잘못은 당신한테 첫째 있습니다. 두 번째, 대체 자식에 대한 이혼을 할 때는 서로 자식을 데리고 가겠다 하는데 이 집은 거꾸로 여자가 데리고 가겠다 해서 못 키우고 남자는 주뿌리고 남자는 못, 이제 내 인생은 다 엉망이 되고 애 때문에 내 인생이 조졌다고 생각을 하는 그 자체가 보통 사람하고 다른 거예요. 저, 저 배도 아프지도 않고 자식 둘을 내가 낳았으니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이제는 애들을 키워 나가는 걸 재미로 여기십시오. 그리고 애들이 될 수 있으면 자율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치십시오. 조금 크면 스스로 밥도 해먹고 반찬도 해먹고 도시락도 싸서 학교에 가지고 가고 하는 훈련을 시키십시오. 내가 뭐다 그것을 다 해주려고 하면 끝이 없거든요. 그 대신에 노력해서 애들이 공부하고 먹고 살고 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렇게 해나가십시오. 그런 중에 혹시 연애가 발생해서 여자를 보거든 내가 애가 둘인데 당신은 우리 애도 잘 키우며 살아갈 수 있겠느냐고 물어보십시오. 그게 안 되고 난 당신만 좋지 애들은 안 되겠어 하면 결혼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 책임을 못 질 바엔 애기를 왜 낳았습니까? 그래서는 안 되거든요. 요새는 보면 그래서 요새 시집 가도 애기를 안 놓으려고 그럽니다. 자기 인생을 배운다고 했었기 때문에. 미국에 보십시오. 그렇게 이혼을 많이 하는데 자식은 서로가 데리고 가려고 그래요. 그 자식을, 자식이 없으면 쉽게 이야기해서 어디 가서 입양을 해서라도 애를 키우려고 합니다. 그게 애 키우는 것도 재밌거든요. 그 애기를 도저히 입양을 못 시키면 개라도 키웁니다. 고양이라도 키우고. 혼자 사는 것이 외로우니까. 이 사람은 자식이 와서 자기 자신을 외롭게 안 만드는 것을 모르는 모양이네. 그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당신은 당신이 자식을 낳은 그 죄업을 갚아야 합니다. 그러면 자식을 어디다 어떻게 하고 국가에다 줘서 양육을 시키라고 해. 국가에서 보육원을 보니까 아버지 부모가 있는데 그게 안 되는 거거든요. 어쨌든 키워나가시도록 하십시오. 그래야 됩니다. 그게 당신이 가지고 있는 숙명이기도 합니다.